안녕하세요. 여기는 최가네 크레이지 떡볶이입니다. 어, 여기 식당 메뉴입니다. 보면은 메인 메뉴가 있고 사이드 메뉴, 세트 메뉴 이렇게 쭉 다양하게 있는데 어, 되게 양이 꽤 많거든요. 양이 거의 삼, 사 인분인데 가격이 어, 상당히 저렴합니다. 만 육천구백 원. 그러니까 거의 만 칠천 원 정도면은 어, 세네 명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전부 다 거의 성도님들이시죠? 자, 짜잔! 사실 제가 여기로 왔는 게 우리 교회 성도님 가게입니다. 보시면은 대구 부광교회, 아, 믿음으로 이렇게 또 말씀을 교회에 딱 걸어두셨는데, 예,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분명히 우리 가게에 예, 복을 더해주시고 번성하게 하실 걸 기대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음식이 나오는 대로 한번 예, 먹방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가네 크레이지 떡볶이 가게로 왔습니다. 위치가 여기 드림마트 혹시 아시나요? 예, 어, 삼성 아파트 옆에 있는 드림마트 보이시나요? 어, 드림마트 보이시죠? 드림마트 옆에 있는 어, 옛날에 행림푸드였던 그 가게입니다. 그, 지금 배달의 민족에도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많이 또 주문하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혼자 오면은 제가 많이 못 먹잖아요. 보시다시피 제가 예, 많이 못 먹어서 <laughs> 그래서 같이 먹을 수 있는 동역자를 예, 전투 요원을 구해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교회 고등부에 다니고 있는 조성훈이고요. 간호사님께서 같이 밤 못 자고 하셔가지고 이 자리에 영광스럽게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예, 어, 이렇게 이제 메뉴들이 쭉 나왔습니다. 예, 아, 보면은 여기 치즈 돈가스가 이렇게 올려져 있고, 어, 저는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게 보면 이렇게 수저가 보이시나요? 수저가 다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뜯었어요. 성원이 뜯었는데 이렇게 안에 물티슈까지 전부 다 이렇게 일체형으로 포장이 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laughs> 그래서 요즘 어, 위생이 많이 또 신경 쓰이는 시, 이런 시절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음식을 정갈하게 준비를 해주십니다.
와우.
요게 이제 크레이지 치즈 돈가스. 기본적으로 떡볶이가 다 이제 밑에 깔려 있고 그 위에 돈가스를 이렇게 얹어주는데 치즈가 쭉 이렇게 얹어져 있는 돈가스입니다.
Very good.
오, 치즈가 엄청 어, 많이 주시는데 어.
와, 죽인다. 치즈가 완전 죽이는데, 치즈가 완전
<laughs>
너무 길고.
음, 떡볶이.
아, 좋아.
음.
음, 어, 이게 저희가 달떡을 시켰거든요. 맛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달떡, 그리고 중떡 일, 중떡 이, 그리고 맵떡. 그러니까 이제 매운 단위로 나오는데 달떡은 하나도 안 맵고 달달하게 나오고, 중떡 일은 이제 신라면 정도로 맵다고 해요. 그리고 중떡 이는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맵떡은 이제 엄청 <laughs> 예, 화끈하게 먹고 싶은 날 먹는 음식입니다. 보시면 떡이, 여러분 이 떡 아시나요? 이렇게 가느다란 떡 보이시나요? 이렇게 가느다랗게 나온 요, 요런 떡입니다. 그래서 어, 씹으니까 쫀득쫀득하면서도 뭐 이렇게 질기게 남지 않고 음, 잘 넘어가네요. 음. 그리고 돈가스 한번 먹어볼게요. 사실 저희는 오늘 이제 성원이가 도-, 돈가스를 먹었는데 메뉴가 다양하게 많아요. 그래서 오셔서 뭐 골라 먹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식욕이 땡겨주시면 바로 배민으로 예, 주문 부탁드립니다. <laughs> 음. 음, 여기 햄도 들어있네요. 음, 소세지 햄.
유튜브 뭐야?
음, 음, 먹어봐라.
맛있, 예, 예.
<laughs> 아, 카메라 비추면서 먹으니까 되게 <laughs> 긴장되네요.
전도사님도 맛 많이 드세요.
어, 계란도 하나 있어요. 계란. 굴다란 계란 또 하나 이렇게 보이네요. 보이시죠? 계란. 그리고 음, 이제 햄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또 이제 오, 오뎅, 오뎅 또 이렇게 있습니다.
아, 맛있네요.
음, 치즈도 쭉쭉 늘어나고. 아,
여러분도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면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오, 어, 쿨피스 한잔 하자.
콜피스 드실래요?
자, 짠. 아, 요거는 그거네요. 옹심이 만두입니다. 옹심이 만두. 예, 집사님이 알려주시네요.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치즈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치즈가 많으니까 계속 젓가락질을 할 때마다 치즈가 쭉쭉 쌓여서 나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베, 베이스는 떡볶이 베이스예요. 떡볶이 먹고 싶은 날에 딱 주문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어, 떡볶이 위에 얹을 수 있는 메뉴들이 치즈 감자 전도 있어요. 제가 저번에 한번 먹어봤었는데 그때는 카메라가 없어서 그냥 먹었거든요. 어, 그때 보니까 감자전도 되게 괜찮았고, 음, 오늘 제가 이제 다른 메뉴를 먹고 싶어서 돈가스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또 스페셜 떡볶이도 있고, 특히, 어, 보면은 저기 메뉴판에 보면은, 어, 떡마니, 오뎅마니, 치즈 폭탄 요렇게 추가로 이제 이렇게 요금을 이제 바꿔서 할 수 있어요. 떡마니를 하면은 만 이천구백 원, 오뎅마니는 만 이천구백 원, 치즈마니는 만 사천구백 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떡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떡마니를 시키면 되는 거죠. 또 오뎅마니나 치즈, 치즈 폭탄 이렇게 좀 먹고 싶은 종류로 좀 골라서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사실 떡볶이 먹을 때 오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어떤 경우는 그런 거 있죠. 떡볶이 집에 갔는데 떡은 정말 많이 줬는데 오뎅을 두 개 딱 주고, 아 그래서 되게 오뎅 가지고 세 명이서 싸우고 이런 경우가 있죠. 근데 여기는 어, 자기가 먹고 싶은 쪽으로 좀 골라서 먹을 수 있어요. 그것도 되게 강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육해공 떡볶이도 있는데 육해공은 튀김을 많이 얹어주십니다. 그러니까 떡볶이도 떡볶이지만 위에 튀김을 잔뜩 먹고 싶으면은 크레이지 육해공 떡볶이도 어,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에 유부초밥 여섯 피스 했는데
맛이 어때요, 감독님?
음, 맛있다.
여러분, 한 잔만 드릴까요?
<laughs> 집사님,
뻥이야.
네.
저 부대찌개 메뉴는 되게 반조리로 나오는 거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완전 세팅만 해서 나가서 집에 가서 그냥 불 그대로 불 위에 올려 드시면 돼요.
맞죠? 그러니까 그 재료 그대로 다 세팅 딱 돼서 딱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 맞죠?
예.
어, 저것도 괜찮겠네요. 제가 떡볶이를 먹으러 와서 이제 떡볶이를 다 먹고 나니까 눈에 들어오는데, 이게 보니까 부대찌개 메뉴도 있거든요. 보이세요? 전 메뉴 십 분간 조리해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부대찌개가 다 이제 요리가 돼서 가는 게 아니고 다 다듬고 재료 다 넣어서 냄비째로 딱 갑니다. 그래서 그대로 익히기만 하면 되게 십 분 정도 딱 이제 전자레인지에 올려서, 아니 가스레인지에 올려서 이제 데우기만 하면은, 익히기만 하면은 바로 먹을 수 있게 그렇게 딱 나가는 그런 메뉴예요. 뭐 집에서 밥 먹고 싶은 사람들, 어, 부대찌개에 밥 한, 밥 한 공기 딱 먹고 싶은 사람들은 요렇게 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요렇게 하면 양이 되게 많죠. 어, 이게 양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한 뭐 소자가 벌써 만 오천 원 시작하니까 저 소자만 해도 한 이 인분 아닙니까? 예, 이 인분, 삼 인분, 사 인분 딱 보니까 나오네요. 어, 집에서 찌개 먹고 싶거나 알탕, 돼지찌개 먹고 싶을 때는 어, 요 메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크레이지, 아니 최가네 크레이지 떡볶이에요. 이렇게 먹방 어, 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어, 맛있는 가게 있으면 <laughs> 이제 처음 찍는 거지만 계속해서 제보해 주시면 또 찾아가서 우리 또 고등부 친구들 같이 먹으면서 심방하면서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 고등부 예배에서 예, 실물로 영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가요, 여러분. 잘 지내세요, 여러분.